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
이번 제목은 한국에서 신학하기입니다. 우리 주제가 한국에서 신학하기가 52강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강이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러나 쭉 한국에서 신학하기라는 그러한 테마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낙관 집사님이랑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렌즈를 보면서 이야기를 했고요. 또 공부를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한국에 신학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뭐랄까 관념이 서지 않았고, 한국에서 신학하기를 해야 한다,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 한국적이죠. 무조건 머리부터 밀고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제 52강까지 찍었어요. 상당히 많이 오랜 시간 동안 찍었죠. 그래서 이러한 생각이 우리 <laughs> 임낙관 집사님께서 바쁜 시간에 내주셔가지고 이렇게 할애해 주셔서 저한테 이러한 도움이 됐고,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샘이 마르는 <laughs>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도 매우 즐겁고 유익하고 더 긴장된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하면서 이러한 관념이 발생됐어요. 그래서 한국의 신학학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겠다라고 지금 그런 관념이 형성돼서 이번 한 신을 계획하고 진행합니다. 이제 우리가 2016년에, 지금 우리가 2017년 6월인데요. 2016년에 그 칭의 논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왜 칭의 논쟁이 계속 그 혼돈을 일으키느냐, 계속 이쪽에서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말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왜 혼돈을 일으키냐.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계속 싸움을 하면 이렇게 딱 부딪혀야 되는데 안 부딪히는 거예요. 둘이 서로 다 헛방을 치는 거죠. 그래서 왜 헛방을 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이 칭의라는 것을 서로 잘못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사람인데, 우리 한국 사람이 칭의라고 했을 때는 불신자가 신자가 되는 것을 칭의라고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1517년에 이신칭의라는 교리는요, 바른 교회를 만들기 위한 칭의 논쟁이에요. 근데 우리는 바른 교회를 이루기 위한 칭의가 아니고 교회를 세우기 위한 칭의 논쟁이에요. 그러니까 이 포인트가 다른 거예요. 서양에서 칭의를 하신 분들은 이 교회를 보다 더 바르게 세워보자, 이러한 의도로 칭의를 계속 주장했고, 보다 더 바른 그리스도인을 만들어보자, 이러한 형태로 칭의와 성화관계를 계속 주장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어떻게든지 복음을 전도해서 교회를 세워야 하고, 어떻게든지 불신자를 전도해서 그리스도를 만들어야 하고, 이러한 칭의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칭의가 서로 이렇게 계속 충돌을 일으키지 않고 헛방만 치고 있으니까 서로 답답한 거예요. 왜 당신은 칭의 그렇게 말하냐? 너는 왜 그렇게 칭의를 그렇게 이해하느냐? 이렇게 계속 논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 한국교회가 가져야 될 신학의 포커스가 이거구나. 불신자가 신자가 되도록 하는 그러한 신학적인 주장을 우리 한국교회는 할 수 있구나. 왜? 우리 한국교회는 기독교 사회가 아니잖아요. 우리 한국교회는 non-Christian 사회거든요. 그래서 non-Christian 사회지만 기독교인이 많은 30%가 점유한 100년에 30%를 만든 그러한 유일한 국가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형태지만 여전히 non-Christian 국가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한국에 있는 선교적인 마인드죠. 우리 한국교회는 이 선교적인 마인드가 있는데 이것은 뭐예요? 교회에 안 나온 사람들을 교회에 다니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의도가 있다 이 말이죠. 우리는 교회 성장을 하면 숫자가 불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진짜 교회 성장은 뭐예요? non-Christian이 크리스천에 대해서 숫자가 불어난 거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것을 우리 한국 교회는 자연적으로 그걸 생각을 하는데 미국 교회나 유럽 교회는 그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그 생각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그 믿음의 그 선배들이 거기에서 공부를 해갖고 오셨잖아요. 그러면 그 신학을 그대로 우리 한국 교회에다 계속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회가 바른 사회가 돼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바른 사회는 어떤 사회예요? 우리 한국 사회의 바른 사회는 어떤 사회겠어요? 한국적인 사회가 바른 사회죠. 우리는 유럽 같은 사회를 만들어서도 안 되고 미국 같은 사회를 만들어서도 안 되죠. 우리 한국 사회는 한국인이 만드는 한국적인 우리 의식에 합당한 그러한 사회를 만드는 것이 바른 사회죠. 그런데 교회가 한국 사회를 바른 사회로 만들려고 노력합니까?
우리 교회는요, 한국 사회를 바른 사회로 만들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우리 교회는 한국 사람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려고 <laughs> 노력을 해요. 그러면서 이 그리스도인들이 한국 사회에 들어가서 정말로 기독교적인 사고를 가지고 바른 행정집행, 바른 정치활동, 바른 학문활동을 해서 한국 사회가 정말로 좋은 세계가 될 수 있도록, 한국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이 한국 신학의 주요한 과제입니다. 그럼 이 한국에서 만들어진 신학이 세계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이 뭐겠어요? 지금 우리가 제가 페이스북 활동 이렇게 이용자인데 독일의 선교사가 있죠. 프랑스의 선교사가 있죠. 영국의 선교사가 있습니다. 선교사가 영국, 유럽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선교사님들이 이제 유럽 현지인을 사역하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건 선교사들이 그 지역에 파송이 되어서 활동했고 우리 선교기관도 유럽의 선교사를 파송해야 한다고 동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선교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의미겠어요? 우리가 유럽의 선교사를 파송해야겠습니까? 유럽이 우리 지역에 파송을 해야죠. 그런데 우리가 유럽의 선교사를 파송한다는 것은 우리 한국적인 신학이 거기에 필요하다는 거죠. 그건 뭐예요? 교회 안 나오는 사람을 교회에 나오게 하는 일을 해야 한다 이거죠. 불신자를 신자로 만드는 일을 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 한국 선교사가 갖고 유럽 사회를 한국 사회처럼 만들어 놓으면은 유럽 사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웃기는 생각이라 하지 않겠어요? 그럼에도 우리가 후진적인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유럽에 가서 선교사역을 하는 것은 그 사회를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있는 한 개인에게 복음을 전도해서 그리스도인으로 세우는 그러한 역할을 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 일은 한국 교회는 할 수 있어요. 그것이 선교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필리핀 한 선교사님은 고아를 돌보는 사역을 하는데 그분은 처음 만났을 때 저는 복음을 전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NGO 사역을 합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은 NGO 사역하고 복음 전도 사역을 정확하게 구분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NGO 사역을 많이 하시죠. NGO 활동을. 그것이 접촉점이라고 하는데 그 접촉점을 통해서 복음을 전도한다는 방식이 아주 <laughs> 안 좋은 거죠. 복음 어떻게 되겠어요? 접촉점이 필요하지만 접촉점을 만들어 놓고 복음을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도하면서 접촉점을 만들어서 복음을 전도하는 방식이 우리 한국교회가 추구하는 선교 방식이죠. 그런데 우리가 접촉점을 만들고 선교를 하겠다. 이것은 서구교회가 하는 방식이고요. 우리 한국교회는 복음을 전도하면서 접촉점을 만들고 선교하는 방식이 우리 한국교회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한국의 신학의 목표가 바른 교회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우리 한국교회의 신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일본 목사님들하고도 가끔 교제를 하는데, 이제 통역을 통해서 교제를 하는데, 이번에 만나면 그 말을 하고 싶어요. 일본에서 한국으로 선교사를 보내라. 한국에서 일본으로 선교사가 간 게 아니라 너희 일본에서 우리 한국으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를 한번 보내봐라. 우리 한국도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이 많다. 예? 이렇게 우리가 서로서로 복음을 전도하기 위해서 타 문화권에 서로서로 선교사를 보내서 그 교회가 그리스도인이 생겨나는 그러한 역사를 한국 교회가 주도할 수 있고요. 한국 교회만 주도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있다면 중국 교회가 주도할 수 있어요. 굉장히 열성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그러한 사람, 도전적인 그러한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걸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한국 교회는 그걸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2017년이 종교개혁 500주년이라고 하는데, 우리 한국교회가 종교개혁 500주년에 할 수 있는 첫 번째가 이신칭의 교리를 확실하게 세워버리는 것이거든요. 서구교회는 이신칭의 교리가 거의 재해석돼서 해체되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혹 그렇지 않다, 신실하게 지키는 분이 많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톰 라이트라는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죠. 숲속에서 총을 쏘아대는 무리들이라고 <laughs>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것도 어떤 숲속이냐? 패전한 것을 모르고 숲속에서 여전히 게릴라전을 하는 무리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내가 일일이 대항할 필요가 없다. 이러한 식으로 톰 라이트가 칭의를 말하다라는 책에서 표현했던 것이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이 서구 신학에서 이신칭의 교리가 어떠한 수준에 대한 톰 라이트 이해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 교회는 아직까지 이신칭의 교리가 바르다, 한번 예정 교리가 확실하다, 이런 사람이 매우 많거든요. 그래서 이 한국교회가 그 가치를 바르게 세운다면, 이 한국교회가 바르게 서면은요, 하나의 표준점이 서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계교회가 무너졌더라도 이 한국교회가 세계교회를 꽉 잡고 있는 거예요. 그 역할을 한국교회가 하는 것이고, 그 쇠락한 복음 전도를 하지 않기로 작정한 그러한 서구교회, 우리 한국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도해서 다시 교회를 일으킬 수 있는 유일한 정체성, 능력, 그런 신학이 있는 곳이 우리 한국교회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인으로서 한국에서 신학을 하는데 이 세계 교회에 기여할 수 있는 가치가 이신칭의 교리를 확실히 세우는 것과 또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인이 아닌 넌 크리스천에게 복음을 전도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는 그리스도인인 우리 한국 사람이 세계 교회에 줄 수 있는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한국에서 신학한다는 것은 이 한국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있는 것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 두 가지의 정체성을 확실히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 나는 그리스도인이지만 미국 사람이 아니고요. 일본 사람도 아니고요. 중국 사람도 아니고요. 영국 사람도 아니고요. 한국 사람이고 한국 사람이고 싶은 그러한 그리스도인이죠. 그러면 이 대한민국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아야 되고, 만에 하나 대한민국이 사라졌을 때 올 내 정체성의 위기가 얼마나 클지도 알아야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민족적 운명 공동체라고 표현을 하죠. 이 두 가지가 함께 있는 거죠. 그래서 불교도이지만 대한민국 사람이고요. 그리스도인이지만 대한민국 사람. 이 두 사람에게 공통적인 대한민국이 사라질 때 오는 충격은 불교도인이나 그리스도인이나 충격은 같죠. 그러나 신앙의 차이점은 또 다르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정체성을 잘 확립해야 한다. 이러한 것에서 한국의 신학하기를 시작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중간 결론은 이신칭의 교리를 확립하는 것과 넌 크리스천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그 복음 전도 의식이 신학에서부터 표현이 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은 것이 한국에서 신학하기에 중요한 정체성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마칩니다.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